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이 점진적으로 완화되고 있습니다.
네.
일상 회복을 국민 모두가 간절히 바라고 있죠.
맞습니다. 그런 만큼 철저한 개인 방역이 중요하겠죠. 모두 다 같이 힘을 합친다면 하루빨리 웃는 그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볼게요. 제1006회 로또 총 판매액 1,045억 원, 1등 당첨금 257억 원으로 9분이 당첨돼 1인당 28억 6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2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 기금은 5,289억 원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황금 마이크가 간다. 오늘은 우리 문화재 보존 현장 찾아갑니다.
우리 민족의 삶과 정기가 깃들어 있는 문화재. 문화재를 발굴하고 보존하는 데도 복권기금이 함께하는데요.
2022년 올해에는 지난해 대비 477억 원이 증액되어서 복권기금 전입액은 총 1,406억 원입니다.
문화재의 본 모습을 지키기 위한 상시적인 수리 및 관리, 전문 모니터링은 물론이고요. 일정 규모 이하인 건설 사업의 경우 매장 문화재 발굴 조사 비용도 지원합니다. 새로 발굴된 문화재를 포함해서 훼손된 문화재의 복원에도 복권 기금이 쓰이고 있는데요.
예산이 늘어난 만큼 다양한 사업도 신규로 준비했는데요. 해외에 소재하는 우리 문화재를 환수해올 수 있는 사업 예산도 편성을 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문화재를 세계에 알리는 사업도 추진 중이고요. 무엇보다 화재 및 재난에 취약한 목조문화재 재난방지 시설 구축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소중한 우리 문화재를 지키기 위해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를 이렇게 보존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약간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
문화재는 국가유산이기 때문에 문화재 보존 사업은 국가를 지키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국민의 소중한 생명을 구조하는 멋진 해양경찰 모셨습니다.
네, 중앙해양특수구조단 권재준 경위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해양경찰 구조대원 권재준입니다.
반갑습니다. 해양사고 현장에서 많은 국민을 구조하셨습니다. 틈틈이 선행을 또 따로 하고 계시죠?
네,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는 일은 정말 보람되는데요. 백혈병 환자가 치료받는데 많은 양의 수혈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로 25년간 헌혈 봉사에 참여하고 있고 지금까지 240장 이상의 헌혈증을 기부해 백혈병 환아들을 도왔습니다.
오랜 선행으로 상도 많이 받으셨는데요. 어떤 마음으로 임하시나요?
네, 제가 어린 시절 넉넉하지 못한 형편에서 자랐는데 힘든 상황에서도 꿋꿋이 이겨내는 아이들을 돕고 싶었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이 모이면 아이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는 마음에 시작하게 됐습니다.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조금씩 아이들 후원을 늘려가고 있는데 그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아유, 정말 고맙습니다. 현재 시각 8시 47분 지나고 있네요.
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멀지 않은 곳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분들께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시고 힘이 되어주세요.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 시작합니다. 자, 제 1007회 로또 추첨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번호 몇 번입니까? 11번.
자, 두 번째 숫자 알아보겠습니다. 11번에 이어서 두 번째 행운의 숫자는 21번이고요.
11번, 21번. 이어지는 세 번째 행운의 볼 16번입니다.
자, 네 번째 숫자 알아보죠. 행운의 네 번째 숫자 25번.
자, 이제 다섯 번째 볼이죠. 8번입니다.
네, 공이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행운의 숫자 19번입니다.
2등 보너스 볼 추첨합니다. 40번.
제1007회 로또 당첨번호 정리해드립니다. 11번, 21번, 16번, 25번, 8번, 19번이고요. 2등 보너스부 당첨번호는 40번입니다.
지금까지 172대 황금손 권재준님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